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톡톡톡수다의 최성죽입니다.
최성죽 언니하고 함께하는 고가영입니다.
<laughs> 오늘도 무슨 또 오밀해서 고가영입니다.
고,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국에 와서 북한에서 부르는 그 가족관계, 그 다음에 이거 친척들 그 관계, 친인지 가족들 그 관계에 대한 거 좀 호칭들이, 부르는 호칭이 북한하고 다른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음, 호칭들. 음,
저는 양강도고 가영이는 함북도, 함경북도란 말입니다.
청진, 한복도, 예.
그래 함경북도하고 양강도에서는 사투리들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또 거기 방언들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부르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북한에서 살 때 우리는 아버지는 다 아버지, 그 다음에 아부지, 사투리 아부지, 아버지, 아부제 그렇게 부르는 거 가게.
아버지, 아버지 하죠. 음, 음, 음.
함북도에서는 아버지라고 뭐라 그래?
그냥 아버지라고 해요. 우리는 그냥 아버지.
아버지. 근데 한국에서는 아버지라고도 아빠.
아빠. 어,
난 아빠란 말이 어린 애들이 애기들이 올릴 때마다 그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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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북한에는 애기들 올릴 때 그런 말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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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른이 돼서 시집장가 간 사람들도 다 아빠 이렇게 하는 거는 아, 왜 저거 어색하게 저렇게 부르지 이랬어.
음. 그리고 저 이상한 건요.
어,
우리는 엄마라고도 하지만 어머니라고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우린 어머니란단 말이야.
예, 어머니라고 많이 하거든요.
근데 거의 다 엄마라 해.
근데 여기선 시어머니 보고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음, 음. 동무 방송할 땐 전화를 끄어야.
아,
<laughs> 음.
예, 그래가지고 참, 좀 호칭이 다르구나. 그리고 아, 우린 데서는 언니 신랑 보고 아저씨라 하거든요.
어, 어, 우린데도 아저씨라 해.
근데, 예, 근데 여기서는 형부라고 하더라고.
어, 형부라 그러고.
그래서, 아, 어떤 때는 저 언니 아저씨 이랬다가, 아, 아닌가? 아, 형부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예, 두 이름을 다 불러요.
어, 어, 한복대도 그래?
아저씨 아니, 여기서 제가, 예, 아저씨, 그러니까 북한의 식대로 아저씨 했다가, 아니, 형부 이렇게 제가 여러 번 그렇게 했어요.
아, 여기서는, 응, 응.
예, 예, 그쵸.
우리도 다 아저씨라 그래. 우리 양강도, 우리 지역에서도 그래. 양강도에서 아저씨라 그러고, 형부.
음.
그 다음에는 시동생 보고 삼촌, 삼촌, 그 다음에 시애끼, 시애끼.
예, 삼촌, 시동생, 아, 시애끼, 시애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하지.
도련님이라 해가지고, 어, 좀, 아, 도련님, 왜 도련님이지?
도련님에서 <laughs> 나도. 음,
좀 이랬는데, 그것도 지방마다 다 달랐나 봐요. 음,
그 다음에는, 어, 우리 형님 하잖아.
음,
언니, 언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오빠, 와이프.
오빠, 와이프.
오빠, 와이프를 형님이라 하잖아, 우리는.
예, 우린 형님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하고, 아가씨.
어, 아, 아, 그러네.
아가씨라잖아. 아니다, 아니다.
아가씨 맞아.
여기선 새언니라고 하잖아.
새언니.
어, 여기선 새언니.
옳다, 새언니. 그 다음에는
응,
남편 여자 동생 보고는, 여자 형제 보고는 아가씨 이렇게 하더라.
응, 응, 아가씨. 근데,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지. 처제, 남편 그분은 시누이, 다 시누이 이렇게 하고 시누이 옳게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이 다르더라 진짜 보니까.
그치. 처제. 응. 진짜, 예, 우리는 형님이라 하면 오빠의 와이프를 보고 형님이라 하거든요.
음,
어, 좀, 호칭이 좀 다 달라가지고, 어, 예, 네, 새언니라 해가지고 좀,
어, 어, 나는 새언니라서 잠깐만 그 말뜻을 이해 못했어. 아, 이게 왜 새언니라고 그러지? 새언니, 새언니 계속 이랬는데 그 새언니라더라.
음,
그 다음에 또 그거 있어 또.
음,
그 우리는 나이 드신 분들이랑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딱 이러잖아. 그 다음에 좀 더 그러면 영감님, 그 다음에는 뭐 좀 나이 드시면 아버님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어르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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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이란 말을 여기 와서 처음 들었어요.
어, 어,
진짜요. 우리는 노래에도 있다시피 어르신이라 안 하고 늙은이라 하거든요.
어, 늙은이.
예. 늙은이도 젊은이도 먼저 찾는 냉면일세.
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냉면 노래에도 그렇게 딱 치겨져 있는데 여기서 늙은이라 했다는 이렇게 좀 그, 예, 조금 예, 이렇게 버릇이 없는 그런 표현?
어, 근데 여기는 아, 오, 늙은이니까나.
예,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표현하더라. 그 다음에 또, 친척 관계들 보면, 어, 남자, 아, 나는 아내, 그 다음에 우리 집사람, 그 다음에 처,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와이프, 그 다음에 우리 마누라.
아내, 맞아요. 어, 어, 우리 집 사람. 예, 예. 그 다음에 많던데요.
그게 너무 어색하더라, 부르는 게.
어.
오,
어, 근데 우리는 그 남자들은 대체로 우리 집사람이라고 하긴 하는데 보통 진짜 그냥 막 하는 사람들은 우리 안가에 안가에 하라잖아.
응, 우리 집 사람이라 그래. 어, 우리 안까이, 함경북도 사투리 그 안까이 남편 보고 나그네 이러잖아.
안가에. 예, 예, 안가에. 예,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아무개 아버지, 아무개 엄마.
남편 보고 나그네. 음,
예를 들면 안니 아버지, 안니 엄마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렇게 부르죠.
어, 그리고 그 뭐 안까이 하는 거는 그건 완전 함경북도 사투리고, 그다음에 저 아무개 아지매, 아지매.
예, 예, 아지매.
그다음에 좀 이쁘고 막 그런 여자는 어, 저 아재.
아재.
함경북도 사투리지 아재.
그러니까 애들이, 그러니까 한 중학교 애들은 아가씨를 부를 때 아재라고 해요.
음, 음.
예, 그 초등학교 6학년이나 그때부터는 아가씨 결혼 안 한 아가씨를 보고는 아재, 아재.
아재 아재 곱게 생겨 아재 아재.
어, 예, 그다음,
나 그거 이만갑이 나갔대. 그래 막 그 MC 보는 은혜 아짐 있지.
음, 음,
내가 아재 했다가 했잖아. 고부니까나. 그다음에 그걸 난 제대로 진짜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정말 그렇게 표현했는데 좀 오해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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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 완전히 그 기분 없이 그런 뜻으로.
아, 아.
그다음에 훗날에 그 이해하니까나 어 이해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른 조금 나이 있는 어른들은 아가씨를 부를 때 아재 이렇게 하거든요.
응, 음,
그 최대한 예의를 주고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오, 음,
근데 조금 진짜 다른 거가 많아요.
그다음에 처녀들 보고 우리는 저 집에 처녀.
네, 처녀라고 하지.
근데 여기는 아가씨라고 하더라.
아가씨란 말은 여기 와서 처음 들었어요.
아가씨라는 소리는 나도 여기서 한국에서 처음 들었어.
예, 예, 처녀.
왜 이거 아가씨, 아가씨라고는 대체 뭐이지? 그다음 아까 말하다시피 도련님이라 해서 아니 도련이란 건 난 춘향 도련.
어, 어, 도령. 춘향 도령이. <laughs> 예,
아, 그래 그 족보가 원래 이상하더라고.
예,
아 이거 왜 이러지? 근데 말이 다른데 뜻은 같잖아. 그게 들고 보면.
예, 예.
근데 말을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우리 한 나라이지만 지역별로 다 이게 다르고 이게 사투리들 다 다르고 그보다 함북도에서도 같은 말도 우리는 아무개 처, 아무개 아내, 어?
음, 그러니까요. 예, 음,
아무개 엄마 이렇게 하는데 너너는 함북도에서 안까이 나그네.
안가,
나도 함북도 갔다 오면 우리 집에 와서는 우리 동네 사람들이 있다 하면서 안까이 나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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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 그게 요즘 버릇이 됐다면 함북도 말도 쓰고 량강도 말도 사투리 내가 다 쓰잖아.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다 나니까. 그 다음에는 시누이, 그 다음에 큰 시누이, 뭐 작은 시누이 뭐 이렇게 하지.
음, 음, 어, 어.
여기는 큰 아가씨, 작은 아가씨 뭐 아 이렇게 하더라.
동서는 똑같더라고요.
동서는 똑같더라.
예, 동서는 똑같더라고요. 올치심이 이런 거는 예, 그러니까 내 남자 동생 예, 와이프를 보고 올케 올치심이, 응, 올치심이.
올치심이? 우리는 올케 와이프. 우리는 올케라 해.
우리 엄마가 항상 올치심이 올치심이 해가지고 <laughs> 예,
올케. 그 다음에는 또 그런 거 있어. 한국에서 와서 보니까 한국에서 이렇게 살아보면 남편 친구들이 오고 아 누구나 하면 아 내 동생 뭐 이렇게 하는데 아 도련님 이렇게 하는 게 나는 그게 정말 어색하고 아 저걸 왜 저렇게 부르지?
음, 도련님 좀, 응, 좀 어색,
아 하는데 우선은 이해되니까는 아 이게 이렇게 부르는 게 달라서 이러는구나 그러니까 이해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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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많이 그거는 그러니까 아직도 말부터 이렇게 다른데 통일이 허락했어 그렇게.
예, 예. 진짜 말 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갑자기 와서 이렇다면 좀 뭐지 뭐지 이렇게 분별할 수 있어요.
야.
예.
근데 저는 우리도 들고 이해하고 하면 그게 모든 게 다 잘 되고, 아, 우리도, 그래, 난 그래, 우선, 아, 우리가 배워야 되겠구나, 이거.
음, 음, 그쵸.
우리가 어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하나 배우는 게 낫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래, 오늘 여러분, 가족하고 이렇게 예, 친척들을 어떻게 부르는가, 그렇게 부르는 말이 좀 달라서, 간단히 몇 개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했는데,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또 친척들 간에 부르고 그런 이야기를 다음번에 또 하기로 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